이거 여기서 검사한 거 맞죠? 이동민이 의뢰한 것도 맞고. 맞네. 지난 석 달간 여기서 검사한 유전자 감식 자료 좀 봅시다.
자, 영장 서로 바쁘니까 빨리 협조 좀 해줘요. 들어가. 예.
선배, 여기 적힌 기간 동안 이 두 차량 동선 좀 추적해주세요.
알았어. 뭐 같은 장소에서 만난 적이 있겠지.
부탁드릴게요.
수고해.
찾았어? 지금 바로 자료 보내. 한상길이 죽기 전날 펜타닐, 옥시코돈, 애더럴을 거래한 마약상을 찾았어. 가상화폐로 결제했고 퀵으로 보냈다던데. 이틀 뒤엔 같은 수법으로 프로포폴, 디클로페낙을 거래했어. 네가 심장마비로 위장해서 한 회장을 죽이려고 했던 바로 그 약.
아니, 그 정도면 증거도 다 나왔네. 대체 뭐가 더 필요해?
아직까진 정황 증거예요.
아니, 우기 오빠한테 주사 찌르다가 현행범으로 잡혔잖아요.
그 정도로는 이동민이 저지른 모든 살인을 못 밝힌다고요.
아니, 내가 봤잖아. 어? 27년 전에 김수현 죽인 것도 내가 봤고, 엊그제 한 회장 죽이려고 한 것도 내가 봤고, 그래 그 자식 중에 우리 엄마 저기 있어. 어? 자기가 왜 죽었는지도 모르고, 시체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27년 동안 저기 있다고. 그 자식이 나한테 뭘 뺏어갔는지 알아? 전부, 어? 전부 뺏어갔어. 뭐가 더 부족해? 어? 대체 뭐가 더 부족하냐고? 어?